안녕하세요. 백으로 대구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 어느새 구백 명이 넘었네요. 어, 정말 기력이 약한데도 시청해 주시고 어, 댓글 달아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 여기서는 초반에는 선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선수를 잡고 큰 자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요렇게 굳힐 수도 있고, 하지만 여기는 저는 가치를 작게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 바로 날일자를 두면 귀가 굳혀지죠. 요렇게 둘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요렇게 한번 더 보겠습니다. 쭉쭉 밀어가는 것도 괜찮, 괜찮, 아, 두터운 수입니다. 어, 위로 뒀어요. 지금 침투를 하는 것은 붙이고 젖히고 이을 때 치받고 뛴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당장은 별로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해놓고 한번 여기 한번 걸쳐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흑도 어떻게 대응을 하기가 까다로운 수이기 때문에 아, 두 칸으로 왔네요. 지금은 이쪽으로 붙이면 위로 붙이받고 늘 때 호구를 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자, 먼저 한번 걸쳐가 볼게요. 이 돌은 만약 잡겠다고 붙이면 어, 그렇게, 자, 지금은 한 번 더 위로 붙여도 삼삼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붙이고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여기 자세가 좋죠. 아, 여기를 안 받았네요. 지금 여기 붙여가는 게 일감으로 보이는데 끊을, 끊을 순 없죠. 이거 받았어야 되지 않았나요? 여기는 아직도 삼삼이 남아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당장은 급한 게 아니고 지금 단수 치고 이으면 끊어서 변을 잡겠다는 뜻이죠. 아, 너무 급하게 뒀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단수 치고 이으면 뚫으면 쭉쭉 밀어서 일단 둔 이상 그렇게 둬야 될 것 같아요. 빠져서 뒀으면 이렇게 두고 끊을 때 두 번 밀면
하나, 둘, 셋, 넷.
붙이는 수가 있으니까, 자, 일단 제압을 해 놓겠습니다. 두 번 밀고 음. 지금은 뛰어나가는 수도 괜찮죠. 단수 치고 이렇게 두는 수는 끊어서 잘 안되니까 뛰어서 이쪽을 이제 이, 이쪽에 백돌이 내밀어져 있으면 이제 좌변은 이제 큰 집이 나지 않습니다. 음. 다음에 이쪽으로 두면 요렇게, 요로 다가오면 요렇게 벌리겠다는 뜻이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변을 중요하게 할 것인가? 이쪽에 흑돌이 있기 때문에 요렇게 둬서 어, 약간 어, 견제하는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붙이면 이립 이전이 된 꼴이죠. 그래서 만족이고 뛰어서 가겠습니다. 제가 한쪽에 집을 차지했으면 반대쪽은 또 주는 게 음, 바둑이겠죠. 이렇게 젖히고 단수 치고 요렇게 호구만 쳐도 치고 늘어야 되는데 귀에서 사는 것은 문제가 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이쪽은 가치가 작기 때문에 가만히 일단 늘어서 여기 집으로 큰 자리죠. 두어 나가겠습니다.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데 오면, 근데 여기 올라오는 것과 여기 잡는 게 거의 맞복이라서 음, 자, 힘껏 벌려왔는데 젖히면, 젖혔을 때 끊으면 단수, 단수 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틀어 막아서 늘고 그건 잘 안 되겠죠. 침투를 해볼까요? 자, 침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오면 나오면 음, 아, 그렇게 이쪽 방면을 두텁게 하려는 뜻인데 치받고 끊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늘고 있고 단수 치고 있나요? 어... 자, 응수를 먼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불이나요? 구불이면 한 칸 띄고 이쪽 한 칸을 벌려놨기 때문에 이 두 수나 투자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쪽 돌을 압박하면서 판을 이끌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게 자, 밀고 자, 계속 밀어주는 것은 흑이 먼저 진출할 수 있기 때문에 별로고, 지금 나와서 끊으면 찌르고 있고, 자, 나와서 끊어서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느나요? 늘면 나와서 끊어서 단수 치고, 어, 자, 끊어서 지금 이쪽도 이렇게 젖히고 호구 치면 젖힐 때 다시 호구를 쳐서 큰 모양이 안 나겠죠.
하나,
지금 이 돌이 곰마가 돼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나가야 되는데 또 날일자는 건너붙이는 수가 또 있죠. 이으면 단수 치고 이런 수가 있으니까 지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에 여기 막히는 자리가 아프기 때문에 일단 넘어가 봅니다. 여기도 실리로 짭짤하죠. 자, 같이 호구 모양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늘 수밖에 없어요. 여기 건너붙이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는 미는 자리도 굉장히 기분이 좋은데 결국 이렇게 지켜놓을 수밖에 없는데, 근데 지금도 건너붙이는 약점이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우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뛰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별로 안 급했나요? 아, 받아줬네요. 그럼 이득이죠. 이렇게 하고 붙이는 수는 별로 안 좋은 것 같고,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이쪽을 견제하면서 두 칸을 한번 뛰어서 천천히 압박을 하면서 이쪽으로 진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여기 귀 쪽에 살면은 제가 집이 조금 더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상대방도 이제 집으로 버텨온 모습이고, 지금은 씌우고 뛰어서 행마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면 실리로 가버릴까요? 씌울까요? 자, 어깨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쪽에 아직 약점이 남아있으니까 찌르고 건너 붙이면 빠지나요? 근데 그거는 이쪽에 백이 두터워지면 어, 약간 조금 난감할 수도 있는 상황이겠죠. 젖히면 끊는 것은 잘 안 되어 보입니다. 아, 아기가 어제는 좀 잘 자다가 오늘 또 갑자기 아기가 이제 대변을 이틀째 못 보고 있거든요.
하나, 둘,
그래서 그런가 엄청 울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찌르고 들여다보고 넘는 수가 있, 있죠, 지금은. 자, 가만히 한번 막아 보겠습니다. 찝나요? 아, 이 넘는 수는 이제 사라졌네요. 지금 일로 찝으면 근데 귀가 좀 크기 때문에 막아서 자, 거기까지 뒀는데 가만히 늘어두는 게 두터워 보이는데 선수가 뺏기죠. 치고 끊는 수가 있으니까 늘어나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일단 두텁게 늘, 늘어났다가 아, 거기까지 집었어요. 그렇군요. 지금 들여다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끊고 단수 치고 무슨 뒷맛이 없나요? 자, 꽉 이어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거의 약간 좀 아프긴 하네요. 자, 막아놓고 여기를 호구 쳤을 것, 쳤을 걸 그랬나요? 아, 타이밍이. 자, 일단 가만히 찌르고 지금 끊어가는 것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자, 붙여서 약점을 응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막으면 별게 없나요? 열로 막으면 가만히 이어서 끊으면 요렇게 두면 끊으면 단수치고 단수치고 장문인가요? 일단 끊고, 자, 치고 나가는 것은 바로 막혀서 잘 안되죠. 끊으면 단수치고 단수치고 장문은 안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끊으면 단수치고 이런 식으로 두나요? 자, 둔 이상 일단 끊어서 보겠습니다. 아, 너무 급했을까요? 아, 그렇게 자, 이렇게 막겠다는 뜻이죠. 일로 잡으면 단수 치고 뚫어서 이 돌이 약간 많이 약해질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 와, 승부수 같은데요. 자, 일단 단수를 치고 뚫는 수가 한, 뚫는 수밖에 없죠. 따면 이, 있는 게 더 이득, 아, 좋을 것 같은데요.
하나,
어, 왜냐면 지금 중앙 이쪽이 공배를 채워놔야지 어, 말이 되니까. 지금 그렇게 둬서 이 돌이 살 수가 있을까요? 그런데 여기는 들어가 봤자 어, 바로 막히, 막을 수가 있죠. 이거 무리가 아닐까요? 지금 일로 가만히 빠져, 일로 빠지면 젖히고 이렇게 젖혀서 끊으면 끊어서
하나, 둘, 셋, 넷.
밑으로 받는 것도 가능하고, 자, 가만히 늘어서 여기서 한 집이 날 수 있을까요? 밑으로 젖혀서 위로 지금 반발을 할 필요가 없지, 없습니다.
여기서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하셨을까요? 자, 꽉꽉 막아서, 자, 여기도 막고, 이제 어, 지금 여기 두면 살죠? 자, 찔러가는 한 수고, 이으면 열로 집어서 일단 집은 이제 여기서 수가, 어? 여기 수가 안 나면은 대국이 안 될 텐데요. 아, 네, 기권했습니다. 자, 그럼 복귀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복귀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초반에는 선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날일자는 요 좌변을 중요시하겠다는 수인데, 이거는 지금 여기 밀어가는 수가 좋거든요. 여기 붙이는 것보다 일단은 지켜놓고, 저기 지키면은 이제 여기, 여기 돌이 투자돼 있고 여기 돌이 투자돼, 투자가 돼 있기 때문에 그래도 하나 받아놔야 될 것 같거든요. 당장 뭐 이런 식으로 침투를 하는 것은 침투를 해서 이게 약간 맛이 찝찝합니다. 여기는 무조건 받았어야 됐을 것 같습니다. 음, 변신을 했고, 자, 지금 이렇게 젖히는 것은 바로 끊어서 이거는 잘 안 되죠. 바로 단수니까. 자, 지금 여기서 두 군데가 있는데 이쪽으로 받고 이쪽으로 오면 이거는, 이거는 언제든지 나중에 흑이 이 돌, 이 돌을 잡게 된다면 이 돌도 공격 대상이 될 수가 있어요. 흑돌이 만약 이렇게 밀, 밀기까지 하면은 아직 고마 형태죠, 백이. 그래서 일단은 이쪽 흑의 세력도 견제를 할 겸 이쪽으로 받아놨습니다. 음, 여기, 여기 두 수를 투자를 했기 때문에 저는 바로 반발을 했고, 이때도 흑은 이렇게 밀어가는 자세가 어땠을까요? 그럼 제가 이 입구자 두기에는 좀 그렇거든요. 이거는 당장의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어, 지금은 꾹꾹 틀어 막아도 어, 끊어도 단수 치고 이어서 이거는 백이 난감하거든요. 이 밀어가는 수가 굉장히 조, 좋을 것 같습니다. 밀면 그럼 흑, 아, 백도 이런 식으로 뛰어서 행마를 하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음, 입구자보다는 그냥 미는 게, 뛰면 같이 뛰어서 나아 보입니다.
끊겨서는 실리로 굉장히 이득을 많이 받고, 아, 이 약간 느슨한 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지금 근데 여기도 행마기가 좀 그래요. 이 건너붙이는 수를 생각을 해서 아, 이런 식으로 어깨를 짚었어야 됐나요? 그래도 이 받아줬기 때문에 어, 먼저 이 자리 와서 어, 그 흑도 지금 실리로 많이 당했기 때문에 버텨온 수죠. 어, 이런 악수들을 다 받아먹고 단단해지면 이제 공격을 시작하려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흑이 만약에 손을 뺀다면 들여다보고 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돌은, 이 돌도 이제 굉장히 위험합니다. 어, 여기까지는 약간 좀 심했던 것 같아요. 어, 만약 손을 빼더라도 젖히고 끊을 때 어, 이, 이 두 점은 버리면 되죠. 좀 큰가요? 그래서 살려놨나? 그리고 요 잡아먹는, 잡아먹으면 어, 지금도 또 손을 빼, 빼도 되죠. 잡아먹으면 일로 두면 살죠. 그리고 일로 단수 치면 뭐 단수 하나 쳐놓고 요렇게 두면 쉽게 살아있죠. 어, 딴 데 손을 빼고 두는 게 나았지 싶습니다. 저도 이 꽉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둬서 여기 침투맛도 보면서 뒀어야 됐을 것 같은데 일로 이은 수가 여기 끊는 맛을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중앙을, 중앙에 돌을 하나 더 투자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문제의 장면인데 이때 그냥 잡아놓는 게 현실적으로 맞지 않았을까. 지금 뚫는 것은 이어서 별게 없거든요. 그럼 단수를 치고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 돌은 당장에는 지금 잡힐 돌이 아니죠. 아니면 여기는 삼삼치의 맛이 있죠. 일로 막으면 일로 넘어서 어, 굉장히 쉽게 살아갑니다. 호구만 쳐도 쉽게 살, 살아가는데 일로 막으면 뭐 젖혀 있고, 아 그리고 이렇게 잡으러 오는 수는 잘 안 되죠. 나가면 잡으러 이렇게 둬야 되는데 어, 끊고 단수 치고 이어서 이건 지금 당장의 장문이 잘 안 됩니다. 어, 여기 약점이 굉장히 많죠. 어, 그렇다고 뭐 이런 식으로 두어온다. 이것도 어, 붙여서 행마를 하면 잘 잡히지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두면 젖히고 단수 치고 이을 때 이쪽 약점이 있어서 이어야 되는데 단수를 치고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이렇게 하면 살죠. 어, 굉장히 맛이 나쁩니다. 그래서 이 모양에서는 언제나 이 삼삼이 비어있으면 예, 다 집이 안 나기 때문에 여기까지 흑이 집이 다 깨지면 흑집이 지금 여기밖에 없거든요. 여기랑 조금. 그래서 이게는 승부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번 대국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